19세기 중반, 함경도와 평안도의 가난한 농민들이 눈 덮인 북쪽 길을 따라 떠났습니다. 목표는 러시아 연해주. 기근과 세금, 삶의 절망 속에서 새로운 땅을 찾아 나선 것이죠. 그들은 얼어붙은 강을 건너고 끝없이 펼쳐진 숲을 헤치며 황무지를 개간했습니다. 논밭을 일구고 초가집과 기와집이 줄지어 선 조선마을을 만들었지요. 봄이면 개울물이 논에 흐르고 가을이면 황금빛 곡식이 설원 위를 물들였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러시아 제국의 정책 변화로 토지를 빼앗기고 일제의 탄압까지 겹치며 마을은 해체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연해주 곳곳에는 고려인의 이름으로 살아남은 후손들이 있습니다. 혹독한 추위 속에서도 굽히지 않았던 연해주 개척단. 그들의 손길은 조선인의 끈질긴 생명력을 오늘까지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